안녕하세요. 우당탕탕 사건 사고 많은 여주댁. 오늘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안녕하세요. 밖은 지옥이고 여기 안은 천국입니다. 보이시죠? 난로를 두 대를 빵빵하게 떼니 밖에가 지금 영하 십오 도거든요. 근데 여기가 계속 영하 이십, 아, 여기가 영상 이십이 도라서 한 시간 동안 잠깐 껐어요. 잠깐 껐다가 한 시간 껐더니 십 도입니다. 십 도. 어, 그래도 좀 춥네. 이거 보이세요? <laughs> 이게 뭔지 아세요? 꽃피는 염좌거든요. 이게, 어, 그러니까 일반, 음, 다육이 매장 가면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는 그런 어마어마하게 큰 꽃피는 염좌예요. 얘 싣고 오느라고 죽을 뻔했어요. 이게 사연이 많습니다. 얘도. 저는 이렇게 사연 많은 게 많아요. 이거 선물 받았어요. 음, 이거를, <laughs> 이거를 줘도, 진짜 줘도 못 갖고 올 뻔했어요. 차에 싣고 오는데, 아, 이거 진짜 이거 또 어떻게, 어. 이게 보시다시피 너무 크잖아요. 얘가 너무 크니까 사장님이 이제 제가 저희 집에 명절 때, 명절 지나고 이제 제가 계속 앓고 누워 있었다가 이제 동생이랑 그동안 왜 있잖아요. 쌀 같은 거 이제 잡곡 이런 것들을 안 먹는 것들, 저희가 안 먹었던 것들 너무 많은 거예요. 제가 잡곡을 잘 안 먹어요. 제가 초딩 좀 같아가지고. 그랬더니 한 오 년씩 된 이런 잡곡들이 세상에 쌀포대로 하나 몇 포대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거를 들고 갔어요. 노, 여기 농장에. 농장에는 닭을 키우거든요. <laughs> 새해 인사도 할 겸 농장 사장님한테 선물 그러고 들고 갔죠. 이거 다 닭 주라 그러고 갖다 줬더니 사장님이 깜짝 놀라시면서 세상에 이만한 곡식들을 가져왔다고. 안 그래도 저한테 몇 번을 선물 하나 주고 싶다고 몇 번 그러셨었거든요. 그래서 뭐 줄까 뭐 줄까 하길래 내가 염자 줘 그랬거든요. 꽃피는 염좌 제대로 된 거 하나 갖고 싶어 했었거든요. 아, 얘가 너무 커가지고 근데 제가 차에 싣고 오면서 잘못했나 봐요. 얘가 막 휘어졌어요 지금. 아, 진짜 큰일이네. 에이. 그래가지고 이렇게 큰 걸 갖다가 디립다 큰 걸 갖다가 이걸 사장님이 그러면 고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뭘 골라, 아무거나 줘봐 그랬더니 이렇게 큰 걸 주는데 사양도 안 하고, 아, 진짜 이렇게 크고 이쁜 거 주는겨? 그러고선 좋아. 그리고 <laughs> 일단 싣고 왔는데 싣고 오면 뭐 하냐고요. 차에서 내리는데 동생이랑 죽을 뻔했다니까요. 그래서 차에서부터 이제 집에까지 가, 이 안에까지 들고 들어오는데 동생이 미친 거 아니냐고 막 짜증을 내더라고요. 둘이서, 둘이서 들었어요. 이거 둘이서 낑낑대고 그러면서 막 부러지고 옆에. 그러면서 사장님이 이거 우선은 분갈이, 분갈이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분갈이를 지금 할 상황도 아니에요. 이게 너무 커가지고 어떻게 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잘못했나, 이거 하우스에서 사장님한테 분갈이 해달라고 해서 갖고 올 걸 그랬나 지금. 그래서 농장 사장님한테 이게 도매가로도 십만 원이 넘게 나가는 거, 그런 애를 제가 드립다 좋다고 받아온 거죠. 일단 이제 어떡할 거예요. 주책바가지도 유분수지. 아, 저를 누가 말려요. 그러니까 동생이 이제 동생은 머리가 아픈 거예요. 이 큰 거를 어디다 놓을 거냐. 거실에도 어 자리도 사람 쓸 자리도 없는데 뻥도 잘 치죠. 우리 거실 뒤다 넓은데. <laughs> 그래서 내가 얘기했죠. 아니야, 하우스 자리 있어. 그러면서 그냥 일단 준이가 좋다고 받아왔어요. 누가 말리겠어요. 그래서 하여튼 진짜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이거. 그쵸. 거짓말 한, 안, 거짓말 안 보태고, 일단 키는 일 미터가 넘어요. 근데 둘레는 제 아름드리가 못해요. 그래서 지금 난감하기는 솔직히 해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지금 <laughs> 얘를 수습, 수습은 솔직히 좀 못하겠어요. 얘 날 풀리면 봄에, 봄에 달총이 오면은 분갈이를 좀 도와달라고 하든지 해달라고 하든지 해야 되나? 아니면 뭐 모르겠습니다. 솔직히 저도 좀 수습은 안 되고 지금 엄두도 안 나고 받기는 받아왔는데 나중에 이제 잘하면 사장님을 불러다가 분갈이 해줘 할 판이에요. <laughs> 아, 제가, 제가 하라도 할 수는 있어요. 있는데 너무 무거워서 일단 제가 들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아, 중요한 건 말이 또, 또 샜어요. 제가 사실은 이걸 보여드리려고 한 게 아니라 제가 엄청난 거를 또 했거든요. 그동안 제가 아픈 거는 아픈 거고, 짜잔. 아이, 이거 뭐야. <laughs> 이거 촬영 장비가 여기에 너덜너덜. 짜잔. 보세요. 이거. 아짜짜. 됐다, 이쁘죠? 이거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진짜 뽀대 나지 않나요? 아, 뿌띠살롱님 말 맞다나 이거 테이블에 딱 놓고 스테이크를 쓸어야 될 것 같은 <laughs> 그런, 제가 원한 게 그런 거였는데 딱 그 말씀을 하셔, 해주셨어요. 그렇게 좀 뭔가, 음, 어, 제가 원한 게 좀 고급스럽게 조금 귀티나게 좀 클래식한 분위기를 원했는데 그게 딱 나왔어요. 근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진짜 예쁘죠? 어, 이거 막 제가 아픈 거는 아픈 거고 둘째치고 이거를 시-, 분갈이를 해주고 싶어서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그래서 했어요. <laughs> 어떻게 해서든 해주고 싶어가지고 몸살이 나서 못 참겠는 거예요. 그래서 에라이 모르겠다. 내가 분갈이를 이걸 해야 내가 이 생병이 낫지 싶어서 했어요. 근데 정말 이쁘지 않나요? 대박이죠. 진짜 환상입니다. 너무 예뻐요. 뭉치 왔니?
또 제 목소리가 들리니까 문 밖에서 야옹야옹 하는 게, 유일하게 삼 년 동안 저한테 아양 부리는 건 뭉치밖에 없어요. 다른 애들은 다 별로예요. <laughs> 진짜 이쁘죠? 아니 제가 이렇게 해서가 아니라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 이게 영상으로는 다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얘도 진짜 환상이지만 저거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게 지금 뒤에다 제가 완전 거의 누웠어요. 이걸 너무 멀리서 잡아야 돼요. 얘가 워낙 커서. <laughs> 이게 지금 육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길이가. 아, 뭉치야! 뭉치가 왔나봐요. 얘가 육십 센티미터 자거든요. 아, 쟤 또 이상한 소리 내네. 보세요. 육십 센티미터 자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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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아이고, 딱 떨어지죠? 그러니까 육십 센티미터가 돼요. 그 정도로 이게 크니까 얘를 이거 늘래니까 제가 거의 누웠거든요. 지금. <laughs> 의자에 완전히 누웠어요. 뭉치야, 조금만 기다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얘가 이 천사, 천사가, 어, 이 에오니엄을 이렇게 받쳐서 들고 있는 거예요. 진짜 예쁘죠? 아, 진짜 제가 원하는 그림이 진짜 나왔어요. 제가 이러, 이런 그림을 원한 거거든요. 이, 이런, 이렇게 나오기를. 근데 진짜, 아, 너무너무 보람이 있어요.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아마 다육이 키우시는 분 중에 저밖에 없을걸요? <laughs> 에오니엄을 이런 데 심으신 분은 저만이 아마 그럴 거예요. 제가 좀, 좀 유별나잖아요. 그래서 네, 저만의 스타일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제 왜냐하면 굳이 구-, 뭐 고정관념을 뭐 그런 틀에 박혀 있을 필요는 없잖아요. 굳이. 근데 정말 예쁩니다. 제 스타일이에요. 제가 이런 걸 좋아하다 보니까 제 스타일입니다. 아, 너무 예뻐요. 정말 정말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제 다른 것들도 지금 제가 옮겨서 심고 싶은 것들이 있는데 아직은 제가 몸이 허락을 하질 않아서 지금, 어, 지금 제가 요리조리 재고는 있지만, 근데 아, 완전 만족이에요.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지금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 아주 진짜 이쁘지 않나요? 예뻐요. 이거 진짜 보여드리고, 어, 자랑하고 싶었어요. <laughs> 진짜 만족 만족 대만족입니다. <laughs> 다들 한번 에오니엄 이렇게 도전해보세요. 정말 예뻐요. 그리고 기왕이면 다, 저는 원래 분에 좀 이렇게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 원래 저는 다육이가 일 번이고 항상 다육이는 그냥 다육이가 이쁘면 된다 라는 사람이어서 분은 아무데나 심는 사람이거든요. 풀분에. 보시면 아시잖아요. 저희 집은 다 풀분이에요. 근데 에오니엄만은 얘를 그냥 꽃 같다는 느낌 때문에 이런 식으로 심고 싶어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여기에 좀 독특하게 좀 제가 이런 이 요상한 좀 취향이 있다 보니 이렇게 하긴 하는데, 근데 좀 되게 마음에 듭니다. 어떤가요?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하세요.